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한 자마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가정의 경제 문제가 해결될지어다. 가정의 부부싸움이 마귀 사탄이 다툼의 마귀 사탄 지금 이 시간에 떠나갈지어다. 부부간의 갈등과 다툼을 가져오는 원수 마귀 사탄은 지금 이 시간에 떠나가라. 각 가정에서 떠나갈지어다. 나사렛으로 떠나가라. 한 길로 와서 일곱 길로 물러가 묶음받고 다시 들어붙지 말지어다. 사별 문제가 해결될지어다. 사별 문제가 해결될지어다. 사별 문제가 해결될지어다. 사별 문제가 해결될지어다. 부동산 문제가 해결될지어다. 부동산 문제가 해결될지어다. 부동산 문제가 해결될지어다. 부동산 임대가 계약될지어다. 부동산 임대가 계약될지어다. 부동산 임대가 계약될지어다. 부동산 매매가 계약될지어다. 부동산 매매가 계약될지어다. 나사렛 예수만이 부동산 매매가 계약될지어다. 재판의 문제가 해결될지어다. 나사렛 예수만이 재판